주목받고 있습니다. 녹취록에는 통일교가 대선을 앞두고 자신들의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 여야를 불문하고 정치권에 연줄을 대기 위해 노력한 정황들이 들어있는데요. 이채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영호 전 본부장이 통일교 전 간부와 나눈 통화 녹취록엔 여야 정치권에 연줄을 대려고 시도한 정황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대선을 앞둔 시점이자 한반도 평화서밋 교단 행사가 열렸던 2022년 1월에서 2월 사이 세 차례 통화에서 두 사람은 해외 인사들과 여야 대선 후보 간 면담 주선 방안을 논의하면서 더 나아가 통일교의 영향력과 인지도를 높여야 할 필요성을 주장합니다. 인수위에 정책을 제시하거나 자신들의 스텝을 만드는 것이 쉽지 않더라 하자 윤영호 전 본부장이 청와대나 인수위 그 이상까지 라인을 만들어보겠다는 꿈을 가졌다고 말합니다. 이를 실제 실현하기 위한 정치권 로비 구상도 공유하는데 이미 접촉했거나 접촉할 대상으로 여야 인사 20여 명이 거론됩니다. 베팅, 후원, 보험, 어프로치 같은 단어도 등장합니다. 여권 측 접촉 창구로는 두 개 라인을 지칭하며 노영민, 유영민 등 문재인 정부 청와대 비서실장을 지낸 인사들과 당시 선대위에 있던 이종석 국정원장을 언급했습니다. 정진상 전 정무조정실장, 강선우 의원 등도 거론했습니다. 국민의힘에 대해선 윤석열 후보의 기획 플래너를 포함해 세 개 라인으로 접촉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권성동, 권영세, 이철규, 나경원 의원 등의 이름을 언급했습니다. 여권은 친명과 친문계, 야권은 윤핵관, 김건희 씨 측근, 국민의힘 관계자 등 세 라인을 통해 접촉하고 있다며 관련 내용을 논의한 겁니다. 다만 거론한 인사들과 실제 교류를 했는지 통일교 내부 구상에 그쳤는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윤 전 본부장은 몇 명이든